서울대학교 학생들이 제게 새 수레를 만들어줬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은색 알루미늄 수레. 깃털처럼 가벼운 무게. 그리고 양옆에 달린 작은 광고판들. 할머니, 이제 일하시기 훨씬 편하실 거예요. 20몇 살 된 젊은 청년들이 환하게 웃으며 말했죠. 저는 그저 눈물만 흘렸습니다. 75 평생 이런 선물을 받아본 적이 없었거든요. 사람들은 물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냐고. 대학생들이 왜 할머니를 도와줬냐고. 그 이야기를 하려면 그 혹독했던 지난 겨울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정에 언제나 큰 행복이 깃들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때는 새벽 5시면 눈을 떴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눈을 뜨는 게 아니라 일어나는 거였죠. 제대로 잠을 잔 적이 언제였던가요? 남편 병원비 걱정, 다음 달 월세 걱정, 그리고 이 늙은 몸뚱이가 언제까지 버텨줄까 하는 걱정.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빙빙 돌다 보면 어느새 새벽이 되더라고요. 여보, 물 좀. 옆에서 남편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기침 소리도 함께. 작년 겨울부터 시작된 폐렴이 좀처럼 낫질 않았어요. 병원에서는 입원을 권했지만 그럴 형편이 어디 있나요? 동네 의원에서 약이나 타다 드리는 게 고작이었죠. 네, 지금 갖다 드릴게요. 무릎이 시큰거렸습니다. 일어서려면 침대 모서리를 꼭 잡고 한참을 버텨야 했어요. 60까지는 그래도 괜찮았는데 70 넘으니까 몸이 말을 안 듣더라고요. 특히 그 겨울 추위는 뼛속까지 파고들었습니다. 물을 떠다 드리고 약을 챙겨드리고 남편이 다시 잠드는 걸 확인한 뒤에야 저도 준비를 시작했어요. 털모자, 목도리, 장갑, 겹겹이 껴입어도 추웠습니다. 거울을 보니 주름투성이 얼굴에 피곤이 가득하더군요. 예전엔 이 얼굴로 가게 손님들을 맞이했었는데 언제부턴가 거울 보는 게 무서워졌어요. 거기 비친 할머니가 제가 맞나 싶을 때가 많았거든요. 밖에 나서니 칼바람이 얼굴을 후려쳤습니다. 춥네. 입김이 새하얗게 나왔어요. 집 앞 골목에 세워둔 수레를 끌고 나왔습니다. 이 수레가 벌써 10년째 함께하는 동반자죠.
철제로 된 낡은 수레인데 무게만 해도 한 70kg는 될 겁니다. 빈 수레도 이렇게 무거운데 폐지를 가득 싣고 나면 얼마나 무거울까요? 생각만 해도 한숨이 나왔습니다. 수레 손잡이를 꽉 쥐었어요. 차가운 쇠가 장갑을 뚫고 손을 시리게 하더라고요. 첫 번째 코스는 골목골목 쓰레기 배출 장소였습니다. 새벽 6시쯤이면 주민들이 버린 폐지가 쌓여있죠. 경쟁자들이 오기 전에 서둘러야 했어요. 에구고. 허리를 숙여 골판지를 집었습니다. 무릎이 또 욱신거렸어요. 하나하나 접어서 수레에 싣는데 손가락이 시려서 제대로 힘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할머니, 힘드시겠어요. 아침 운동 나온 아주머니가 말을 건넸습니다. 마음은 고마운데 그 눈빛 속에 담긴 연민이 싫었어요. 예전엔 저도 저 아주머니처럼 여유 있게 아침 산책을 다녔었는데 이제는 새벽부터 폐지를 주우러 다니는 불쌍한 할머니가 됐으니까요. 견딜만 해요. 고마워요. 웃으면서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눈물이 났습니다. 자격지심이 어찌나 컸는지 모든 선의의 말들이 내게 비수가 되었죠. 수레를 오래 끌었다만 한순간에 이렇게 된 내 처지가 불쌍하기도 하고 갑작스레 쓰러진 남편이 원망스럽기도 했습니다. 수레를 끌면서 제일 힘든 건 언덕길이었습니다. 우리 동네에서 고물상까지 가려면 꽤 가파른 언덕을 올라가야 했죠. 젊을 땐 아무렇지도 않았던 그 길이 이제는 마치 산을 오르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으, 으. 수레를 밀었어요. 아니, 온몸으로 버텼죠. 바퀴가 조금씩 앞으로 나갔지만 금방 뒤로 밀렸습니다. 폐지를 한 50kg는 실었을 겁니다. 수레 무게까지 합치면 100kg가 넘어요. 제발, 조금만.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숨이 턱까지 차올랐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더라고요. 무릎 관절이 삐걱거리고 온몸의 근육이 비명을 지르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수레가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뒤를 돌아보니 젊은 남자애가 수레를 밀어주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제가 도와드릴게요.
대학생처럼 보이는 청년이었어요. 깨끗한 패딩 점퍼를 입고 새 운동화를 신고 있었죠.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이 나이에 젊은 애한테 신세를 진다는 게 창피했어요. 예전엔 제가 남을 도와주는 사람이었는데 이놈의 자격지심이 남들의 선의조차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차마 거절할 수는 없었어요. 고맙구나. 언덕 꼭대기에 도착해서야 겨우 말을 꺼냈습니다. 숨이 차서 말도 제대로 안 나왔지만요. 아니에요, 할머니. 그런데 이 수레 너무 무거운 거 아니에요? 청년이 수레를 톡톡 두드리며 물었습니다. 원래 이런 거야. 오래됐지만 튼튼하거든. 할머니, 혹시 제가 다음에 또 뵐 수 있을까요? 같이 다니는 친구들이 있는데 우리가 뭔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이상한 말이었습니다. 대학생이 무슨 도움을 준다는 건지 그냥 한 번 하는 소리겠거니 했죠. 그래, 고맙다. 그럼 난 갈게. 그렇게 헤어졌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그 청년이 나타났어요. 혼자일 때도 있고 친구들과 함께 올 때도 있었죠. 처음엔 두세 명이었는데 나중엔 대여섯 명까지 늘어났습니다. 할머니, 또 뵙네요. 오늘은 날씨가 정말 추워요. 이거 드세요. 따뜻한 붕어빵을 건네주기도 하고 핫팩을 주머니에 넣어주기도 했습니다. 애들아, 고맙긴 한데 왜 이러니? 솔직히 불편했어요. 낯선 사람들의 친절이 부담스러웠거든요. 혹시 뭘 바라는 건 아닐까 괜한 의심도 들었습니다. 사실 저희가 서울대 산업디자인과 학생들이에요. 졸업 프로젝트로 사회적 약자를 위한 제품 디자인을 하고 있거든요. 민준이라는 학생이 설명했습니다. 그 청년이 조장이더라고요. 그래서 할머니처럼 폐지를 수거하시는 분들을 위한 수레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저희가 할머니를 며칠 동안 따라다니면서 관찰해도 될까요? 뭐? 관찰? 화가 났습니다. 아무리 대학생들이 선의로 하는 일이라지만 무슨 동물원 원숭이도 아니고 나를 연구 대상으로 삼는다는 게 기분 나빴죠. 아, 죄송해요, 할머니. 제 말이 좀 그랬죠. 저희가 정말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할머니가 매일 아침 이렇게 힘들게 일하시는 걸 보니까 마음이 아파서요. 민준이의 눈빛이 진심으로 보였습니다. 다른 학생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저를 바라봤어요. 그 순간 제 마음이 조금 열렸습니다.
그래, 알았어. 그럼 며칠만 따라다녀 봐. 대신 방해는 하지 마. 그 일이 있은 후 일주일 동안 학생들이 절 따라다녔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죠. 새벽 5시에 나오면 벌써 골목 입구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추운데도 불구하고요. 할머니, 오늘은 어느 코스부터 도실 거예요? 너희들 수업은 안 가도 되니? 이게 저희 수업입니다. 학생들은 제 일거수일투족을 관찰했어요. 노트에 뭔가를 적기도 하고 사진을 찍기도 하고 수레를 계속 살펴봤습니다. 할머니, 이 수레바퀴 너무 작아요. 그래서 더 힘드신 거예요. 손잡이 높이도 할머니 키에 안 맞습니다. 허리를 너무 숙여야 해요. 무게도 문제예요. 빈 수레만 70kg가 넘어요. 학생들이 하나하나 문제점을 찾아냈습니다. 저는 그냥 원래 그런 줄 알았어요. 10년 넘게 쓰던 수레니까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죠. 그리고 할머니, 이거 한 번에 얼마나 버시는 거예요? 조심스럽게 물어보더라고요. 글쎄, 좋은 날은 10,000원, 보통은 한 7, 8천 원? 하루에요? 응. 학생들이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한 달이면 20만 원도 안 되는 거네요? 그렇지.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낫잖아. 민준이가 뭔가 생각에 잠겼어요. 할머니, 저희가 꼭 할머니를 도와드릴 방법을 찾아볼게요. 마지막 일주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학생들이 평소보다 들뜬 표정으로 나타났어요. 뭔가 커다란 도면을 들고 있더라고요. 할머니, 봐주세요. 카페로 저를 안내했습니다. 따뜻한 커피도 시켜줬죠. 그리고 도면을 펼쳤어요. 이게 저희가 디자인한 새 수레예요. 그림 속 수레는 제가 쓰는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훨씬 세련되고 가벼워 보였어요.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만들어서 무게를 40kg로 줄였습니다. 기존 수레의 절반도 안 돼요. 바퀴는 크고 부드러운 걸로 해서 언덕길도 쉽게 올라갈 수 있어요. 손잡이 높이는 조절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할머니 키에 딱 맞출 수 있죠. 여기 이 부분은 접을 수 있어서 보관도 편해요. 그리고 야광 스티커도 붙였어요. 밤에 일하실 때 안전하시게요. 학생들이 신이 나서 설명했습니다. 저는 그저 멍하니 듣고 있었죠.
그리고요, 할머니. 민준이가 특별히 강조하듯 말했어요. 이 수레 양옆에 광고판을 달려고 합니다. 우리가 동네 가게들이랑 협의해서 광고를 받을 거예요. 그러면 할머니한테 광고료가 들어올 수 있어요. 광고료? 네, 저희 계산으로는 한 달에 한 20만 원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할머니가 폐지 주우면서 동네를 다니시잖아요. 그게 움직이는 광고판이 되는 거죠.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한 달에 20만 원. 지금 폐지 주워서 버는 것과 맞먹는 돈이었어요. 아니, 어떤 달은 그것보다 더 많은 돈이었죠. 그런데 왜? 제가 물었습니다. 왜 나한테 이렇게까지 해주는 거니? 학생들이 서로를 바라봤어요. 그리고 민준이가 대답했습니다. 할머니, 저희도 처음엔 그냥 과제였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좋은 성적 받으려고 시작한 프로젝트였습니다. 민준이가 잠시 말을 멈췄어요. 근데 할머니를 따라다니면서 생각이 바뀌었어요. 칼바람 부는 새벽에 나오셔서 무거운 수레 끌고 허리 숙여 폐지 주우시는 모습 보면서 이게 과제가 아니라 진짜 필요한 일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할머니를 시작으로 수레를 만들고 잘 되면 동네 다른 폐지 수거하시는 분들한테도 보급하려고 합니다. 할머니가 첫 번째세요. 눈물이 났습니다. 이 나이에 눈물이 왜 이렇게 쉽게 나는지. 부끄러웠지만 멈출 수가 없었어요. 한 달 뒤였습니다. 학생들이 새 수레를 가지고 왔어요. 도면으로만 보던 그 수레가 진짜로 만들어진 거죠. 할머니, 나왔어요. 반짝반짝 빛나는 은색 수레였습니다. 가볍고 세련되고 아름다웠어요. 어머, 이게... 손으로 만져봤습니다. 믿기지 않았어요. 정말 저를 위해 만들어진 수레라는 게. 한번 끌어보세요. 손잡이를 잡았습니다. 놀랍게도 깃털처럼 가벼웠어요. 세상에, 이게 진짜니? 네, 우리가 직접 제작했어요. 양옆에는 작은 광고판이 달려 있었습니다. 동네 슈퍼, 세탁소, 중국집, 익숙한 가게들의 광고가 예쁘게 붙어 있더라고요. 이 광고는 우리가 직접 영업해서 받았어요. 사장님들이 다들 할머니를 아시더라고요. 흔쾌히 승낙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게 광고비예요. 민준이가 봉투를 건넸습니다. 두툼한 봉투였어요.
이건 첫 달 광고비 20만 원이에요. 앞으로 매달 이 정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 돼. 이건 못 받아. 봉투를 도로 내밀었습니다. 이건 너희 학비 보태 쓰거나 프로젝트 비용으로 써야지. 내가 받을 자격이 없어. 할머니, 이건 할머니가 일해서 받는 거예요. 민준이가 제 손에 봉투를 꽉 쥐어줬습니다. 저희 가야 해요. 수업 시간이에요. 학생들이 우르르 뛰어갔습니다. 도망가듯이. 애들아, 이거! 불렀지만 이미 골목 저편으로 사라지고 없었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봉투를 쥔 손이 부들부들 떨렸어요. 고맙다. 정말 고맙다. 더 이상 말이 안 나왔습니다. 눈물만 주르륵 흘렀어요. 다음 날부터 새 수레와 함께 일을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언덕길이 이렇게 쉬웠나 싶을 정도로 수월하게 올라갔습니다. 무거운 폐지를 가득 실어도 예전만큼 힘들지 않았어요. 어머, 할머니, 수레 바뀌었네요. 동네 사람들이 신기한 듯 물어봤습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대학생들이 만들어줬어요. 동네 사람들의 관심이 이제는 부끄럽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은근히 자랑스러웠어요. 내가 동네 가게들 광고를 하고 다니는 거잖아요. 쓸모 있는 사람이 된 기분이었죠. 와, 멋진데요? 여기 광고도 있네? 네, 광고 달려서 광고비도 받습니다. 사람들이 신기해했어요. 어떤 분들은 사진도 찍어 가셨죠. 가장 놀라운 건 몸이 훨씬 편해졌다는 거예요. 허리도 덜 아프고 무릎도 덜 시큰거렸습니다. 일을 끝내고 집에 돌아와도 예전처럼 녹초가 되지 않았어요. 여보, 뭔가 좋은 일 있어요? 달라진 제 표정을 보자 의아한 남편이 물었습니다. 좋은 일 있었어요. 아주 좋은 일. 그날 저녁, 저는 남편에게 따뜻한 미역국을 끓여줬습니다. 학생들이 준 광고비로 고기도 조금 샀거든요. 오랜만에 제대로 된 식사였어요. 이게 얼마만이야. 남편이 눈물을 글썽이며 먹었습니다. 저도 코끝이 찡했죠.
신기한 일이 계속 일어났습니다. 새 수레를 끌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저를 다르게 봤어요. 예전엔 그냥 폐지 줍는 가련한 할머니였는데 이제는 뭔가 특별한 일을 하는 할머니가 된 거죠. 할머니, 저희 가게 광고도 해주실 수 있어요? 동네 꽃집 주인이 찾아왔습니다. 어머, 그럴 수 있어요. 학생들한테 연락해 볼게요. 민준이가 광고 업무를 관리해줬습니다. 신청하는 가게들이 점점 늘어났어요. 광고비도 조금씩 올랐죠. 할머니, 다음 달엔 25만 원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세상에. 믿기지 않았습니다. 한 달에 40만 원이 넘는 수입이 생긴 거예요. 폐지 주워서 버는 돈에 광고비까지 더하니까요. 남편 병원비도 이제 걱정이 덜했습니다. 약값도 제때 낼 수 있고 가끔은 영양제도 사드릴 수 있었어요. 할머니, 저희 프로젝트가 대상 받았어요. 민준이가 뛰어오며 소리쳤습니다. 전국 대학생 사회혁신 디자인 공모전에서 대상 받았어요. 할머니 덕분입니다. 아니야, 너희 덕분이지. 학생들이 상금도 나눠줬어요. 100만 원이나 되는 큰 돈이었습니다. 이건 못 받아. 너희가 번 거잖아. 아니에요. 할머니가 없었으면 이 프로젝트도 없었어요. 받으세요. 결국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돈으로 남편을 제대로 된 병원에 데려갔어요. 정밀 검사도 받고 좋은 약도 처방받았죠. 더 놀라운 일은 집에서 일어났습니다. 남편의 건강이 좋아진 거예요. 제대로 된 치료를 받으니까 폐렴이 나았어요. 약도 꾸준히 먹고 영양도 챙기니까 얼굴에 혈색이 돌기 시작했죠. 어느 날 아침이었습니다. 남편이 제가 일 나가는 걸 보고 있다가 조용히 말했어요. 여보, 나도 뭔가 해야 할 것 같아요. 무슨 소리예요? 아직은 쉬어야죠. 아니에요. 학생들한테 너무 고마운 마음이 들어서요. 나도 뭔가 보답하고 싶어요. 그 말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병석에 누워만 있던 남편이 이제는 누군가를 돕고 싶다고 말하다니. 결국 남편은 서울대 캠퍼스에 가서 쓰레기를 줍기 시작했습니다. 학생들이 공부하는 교정을 깨끗하게 만드는 봉사였죠. 첫날 저녁 남편이 돌아왔을 때였어요.
오늘 학생들이 고맙다고 인사하더라고요. 나 같은 사람이 도움이 되는구나 싶었어요. 남편의 얼굴에 생기가 돌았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미소였어요. 아니, 살아있다는 느낌이었어요. 여보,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고마워요, 여보. 내가 몰려. 당신이 고생했죠. 남편의 눈에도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동안 정말 미안했어요. 내가 쓰러지는 바람에 당신 혼자 이 고생을. 우리는 손을 맞잡았습니다. 주름투성이 손이었지만 따뜻했어요. 그리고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학생들이 저에게 준 건 단순히 새 수레가 아니었어요. 광고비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다시 살아갈 이유를 준 거예요. 희망을 준 거였어요. 남편도 저도 이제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됐습니다. 그저 연명하는 게 아니라 의미 있게 사는 사람이 된 거죠. 여보, 내일은 같이 나갈까요? 남편이 물었습니다. 같이요? 당신 수레 끌고 폐지 주우러 갈 때 내가 도우고 싶어요. 눈물이 났습니다. 이번엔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어요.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좋아요. 함께해요, 여보. 새벽 5시. 오늘도 저는 수레를 끌고 나갑니다. 하지만 이제는 웃으며 나갑니다. 남편의 손을 잡고 가벼운 수레를 끌고 희망을 안고. 오늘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이 이야기 속 할머니처럼 우리 모두에게는 힘든 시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누군가는 당신을 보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당신에게 손을 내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 스스로가 누군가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힘들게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이들께, 그리고 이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모든 이들에게 깊은 존경과 박수를 보내며 서로가 힘이 되는 공동체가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음행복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이야기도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